오늘은 상간자 소송에서 유의해야 할 판례를 소개해드립니다. 사실관계를 살펴보면 원고가 배우자에게는 이혼을, 상간자에게는 상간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하여 1심에서 배우자와는 이혼하고 위자료를 2천만 원을 지급하기로 하는 화해권고 결정을 받아 소송이 종료되었고 2천만 원을 원고가 배우자로부터 지급받으셨습니다. 원고는 배우자와 남편을 상대로 4천만 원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를 하였는데요. 상간행위는 배우자와 상간자가 공동으로 불법행위를 하여 원고에게 극심한 고통을 준 행위로 불법행위이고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권의 법적 성격이 부진정 연대채무입니다. 부진정 연대채무는 한 명의 채무자가 변제를 하면 변제의 효과가 다른 자에게도 미친다는 법리에 따라 원고의 배우자로부터 변제를 받았다면 위 금액을 상간자에게는 더 이상 청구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려드립니다. 상간소송에서 실제로 배우자보다는 상간자에게만 위자료 청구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녀가 어리거나 하면 막상 이혼하기도 쉽지가 않고 재산 분할의 경우도 원고 측의 재산이 더 많다면 이혼을 하면서 오히려 배우자에게 재산을 나눠줘야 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배우자가 아닌 상간자에게만 소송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위 판례의 경우 위자료가 4천만 원이나 인정되었는데요. 보통 위자료가 4천만 원 정도면 성관계 동영상이나 상간의 기간이 길거나 증거가 많고 위 불륜으로 인해 관계가 파탄이 났다고 인정되었을 정도라고 재판부가 판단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바람은 한쪽만 피는 것이 아니기에 한 사람이 위자료를 지급하면 다른 사람도 위자료를 지급한 것으로 되기에 상간녀에게 먼저 돈을 받고 싶으시다면 이런 판례를 알고 현명하게 대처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